갑자기 뭔가 많은.
응? 다슬기를 가져왔으니까 어떡해. 아까
다슬기?
다슬기 삶은 물이야. 파란 거.
아, 이게 다슬기 삶은 물? 네.
이거 해금을 하루 반 했거든.
네.
계속 물 갈고 또 하고 했더니, 슬기는 안 잡아봤기 때문에 소분해서 얼려놓으면 끓여놨어.
아, 민물로? 네, 네.
얼갈이 배추.
네.
겨울에는 시래기 넣으면 되겠는데, 이렇게
삶으면 돼? 그냥 삶으면 돼요? 소금.
소금 조금 넣고 삶으면 이렇게 돼. 한번 가운데.
겨울에는 시래기? 시래기도 팔아요?
그러니까 크게 넣어도 짧아.
쪽파?
이거는 부추.
그때 찍은 거.
바지락처럼.
된장.
한 스프, 두 스프 넣어도 되겠다. 좀 많이 넣고.
간마늘 많이.
들깨가루.
들깨가루?
들깨가루를 안 넣을 때는 밀가루를 넣는데, 이렇게 들깨가루 듬뿍 몸 좋게 넣고, 이렇게 주물러.
네. 아,
이게 짭짤하니까 간장 대신에 넣으면 돼. 너무 탁하지 않게 소금을 넣으면 더 막 칼칼하게 맛있어.
네. 아,
한 스프. 바락바락 주물러. 응? 응. 물 끓으면 양념해놓은 배추를
네. 네. 먼저
들깨를 많이 넣으니까 걸쭉해지잖아.
다슬기?
다시
다슬기와 올갱이 같은 건가요?
응?
올갱이는 뭐, 다슬기는 뭐야?
나 잘 몰라.
같은 건가? 또 끓여?
그럼 이게 이제 물렁물렁 할 때까지 끓이면.
부추는 언제 넣어요?
응?
부추는?
부추는 이따 끓을 때 마지막 이제 조금 끓을 때 그러면 이제 양념을 해야지.
양념?
또 해장국집 가면 양념
청양고추 다진 거 주세요. 그러면 주는 거, 그거?
얼려놓은 거는 바로 썰어야 돼. 좀 내놓으면 이게 녹으면 잘 안 설려.
네.
물렁물렁해지면 잘 설리지를 않아.
네. 그러니까 물렁해지기 전에.
이렇게 다져가지고 이따 먹을 때 넣고 싶으면 조금 넣어.
네. 이제 막 끓기 시작하는데요?
한참 끓여야 된다. 푹 끓을수록 고소하고, 후추도 넣고 끓여 그냥.
네. 아, 많이 끓일수록? 아예? 아, 그래서, 네.
부추는 조금 덜 익으면 질겨.
네. 고춧가루.
자, 한 30분 정도 끓였습니다. 소금? 간은 소금으로. 얼만큼?
티스푼 하나. 싱거우면 소금 조금 더. 고춧가루가 매워서 매운 거 안 넣어도 되겠어.
네.
어?
이상하게 배고프네.
앉아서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자, 아예 식사까지 하세요.
네.